일단 저희가 알고 있는 융합 전공에 대한 정확한 좀 개념을 모르겠거든요. 왜냐하면 어디서는 뭐 연합 전공이라고 하고 어디서는 뭐 융합 전공이다라고 하고 이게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해를 잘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서 교수님께서 먼저 그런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것보다 각자 그러면 연합, 뭐 융합 또는 또 있죠? 연계전공.
예.
또 다른 거 뭐 있나? 비슷한 게?
지금 말만 아다르고 아, 예,
아, 복수전공.
네.
복수전공 맞습니다.
또 있지? 심화전공.
네.
맞습니다.
심화전공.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고민들이 있나요?
부전공도 있어요.
아, 부전공.
네.
그렇죠. 아니, 융합전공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 내가 참여하고 있는 게임 and Interactive Media 몰랐지? 아, 이거 정말 섭섭하네.
네.
그걸 만들 때, 그 교과 과정을 만들 때 이런 논의를 했었거든, 교수들이.
음,
이런 교수들이. 근데 지금도 우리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한다면 지금도 진행형이에요.
음,
융합이 뭘까? 그런 고민이 있는 거예요. 융합이 뭘까? 예를 들면 짜장면과 짬뽕이 두 개 있는 짬짜면일까?
네.
음,
음,
비빔밥일까?
음,
아니면 짜장면을 먹고 볶음밥을 후식으로 먹는 건가?
음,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과목을, 근데 그게 우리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고민이 늦었는데, 또 어떤 이슈가 이미 이제 미국이나 일본 같은 그런 어떤 선진국에서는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예전에 한 벌써 한 20년 전부터 요구되는 인재가 어떤 인재일까?
음.
음,
그래서 I형 인재냐
음.
아, 예.
또는 T형 인재냐
음,
또 나아가서 파이형 인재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I형 인재는 뭘까?
한 가지만 깊게.
그렇죠. 한 가지를 깊이 들어가는 I형 인재. T는?
T자가 한 가지만 깊게, 뭐, I형이 두 가지, 아, 아니.
제가 알기로는 T는 이렇게 두루두루 걸치면서 한 가지 깊이 알고 있는
아, 아, 아,
그렇죠.
것이
T자가, 아,
그 다음에 파이형은?
그건 처음 듣어요.
파이어죠.
아니, 여러 가지?
그러니까 얇게 다양하게 알면서 두 개의 전문성을 가지고 들어가는
음, 음,
아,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음,
뭘까 도대체 융합이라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 I형은 아니라고 그럴 거고, T형인가? 파이형인가? 뭘까 과연? 근데 우리는 이제는 더 나아가서 사회가 요구하는 건 그런 것 같아. 이제 T형을 넘어서서 파이형 인간이라는 게 나왔고, 그 다음에는 그 세발낙지형.
음.
세발낙지형 좀 더 들어가면 뭐냐, 이 사면발이형. 그래서 온갖 4개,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면 5개, 이런 거 다 요구하지 않을까?
음.
갈수록 요구하는 게 많을 것 같아. 근데 과연 이제 또 다시 원점으로 가면 융합이라는 게 과연 뭘까?
음,
여러분들 뭘까요? 융합이 뭘까? 뭘 보고 융합이라고 그럴까? 내가 아까 여러 가지 걸 이야기했죠. 짜장면하고 짬뽕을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나란히 먹는 거. 비빔밥처럼 비벼서 전혀 다른 제3의 맛을 보는 것. 아니면 짜장면 먼저 먹고 후식으로 볶음밥을 나중에 먹는 것.
음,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는데 뭘까요, 도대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융합전공이나 연계전공은 짜장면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짜장면 볶음밥을 같이 그릇에 넣고 한 번씩 더 먹는, 이거 비슷할지 몰라요.
음.
왜냐하면